여러분, 혁신을 사랑하는 자동차 애호가 여러분, 그리고 바퀴 위에서 자유를 꿈꾸는 여행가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을 대표하는 두 가지 최고의 럭셔리 모터홈을 깊이 있게 비교해 보려 합니다. 바로 현대 모터홈 이천이십육과 기아 럭셔리 모터홈 이천이십육입니다. 오늘날 이동수단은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생활과 기술, 그리고 편안함이 결합된 새로운 개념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두 차량은 그러한 진화를 완벽하게 보여주며 현대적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최고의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느 모터홈이 진정한 럭셔리 라이프를 선사할까요? 현대는 오랫동안 혁신적 디자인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무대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왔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모터홈 역시 그들의 비전을 담아낸 작품으로 미래지향적 디자인, 친환경 기술, 그리고 기능적인 생활 공간을 하나로 묶어냈습니다. 외관 디자인. 현대 모터홈 이천이십육은 강렬한 존재감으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날카로운 선과 역동적인 비율, 그리고 현대의 디자인 철학인 sensuous sportiness, sensuous sportiness가 반영된 실루엣은 마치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연상케 합니다. 전면부의 엘이디 헤드램프와 공격적인 그릴 디자인은 도로 위에서 독창적이고 당당한 인상을 줍니다. 지붕 위 태양광 패널과 측면 파노라마 창문은 기능성과 미학을 동시에 갖춘 요소입니다. 캠핑장에 도착했을 때 이 모터홈은 세련된 이동식 거주 공간이라는 메시지를 분명히 전합니다. 실내 경험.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현대적인 미니멀리스트 아파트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흰색과 은색이 중심이 된 공간은 간결하면서도 세련되고 은은한 조명은 차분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거실, 모듈식 좌석은 버튼 하나로 라운지, 식사 공간 등으로 변환 가능합니다. 주방, 인덕션, 스마트 냉장고, 그리고 컴팩트한 수납 공간으로 실용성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고급스러움보다는 효율성에 초점을 맞춘 모습입니다. 침실, 소형 더블 침대와 내장 수납장, 부드러운 조명으로 아늑함을 전달하지만 다소 단순합니다. 욕실, 친환경 물 절약 시스템과 스마트 위생 기능을 갖춘 실용적인 구조입니다. 기술 ampersand 성능. 현대 모터홈 이천이십육은 에이아이 기반 내비게이션, 음성 제어, 스마트홈 연동 기능 등으로 사용자의 편의를 강화했습니다. 하이브리드 전동 powertrain은 친환경성과 성능을 동시에 잡았으며 태양광 패널로 보조 전력을 확보해 자급자족형 캠핑을 가능하게 합니다. 종합 인상. 현대 모터홈 이천이십육은 미래적 감각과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고급스러움보다는 실용성과 기능성에 방점을 찍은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기아의 이천이십육 럭셔리 모터홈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아는 이 모델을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이동식 럭셔리 레지던스로 정의했습니다.
여행 중에도 최고급 호텔 같은 생활을 누리고 싶은 고객들을 겨냥한 결과물입니다. 외관 디자인. 기아 럭셔리 모터홈의 외관은 단연 고급스러움이 돋보입니다. 현대의 날카롭고 스포티한 디자인과 달리 기아는 곡선미와 우아함을 강조했습니다. 전면부는 크롬 장식과 보석 같은 엘이디 헤드램프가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품격을 드러냅니다. 측면은 대형 파노라마 윈도우와 자동 어닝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으며 외부 활동과 실내 경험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줍니다. 실내 경험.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마치 부티크 호텔에 들어온 듯한 감각적 경험이 펼쳐집니다. 거실, 다이아몬드 스티치 가죽 시트, 리클라이너, 마사지 기능이 포함된 소파. 은은한 금빛 조명과 우드 패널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주방, 대리석 마감 조리대, 프리미엄 인덕션, full size 스마트 냉장고, 고급 캐비닛. 효율성을 넘어 요리하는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침실, 킹 사이즈 침대, 최고급 매트리스, 고급 패브릭과 헤드보드, 대형 스마트 디스플레이. 호텔 스위트룸과 같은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욕실, 유리 샤워 부스, rainfall 샤워, 대리석과 금속 소재의 조화, 스파를 연상케 하는 분위기. 아로마와 조명까지 조화를 이루어 이동식 스파로 불릴 만합니다. 기술 ampersand 성능. 기아는 현대의 기술을 뛰어넘는 사용자 맞춤형 에이아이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사용자의 생활 패턴을 학습해 조명, 온도, 엔터테인먼트까지 자동 조절합니다. 오엘이디 대형 디스플레이, 프리미엄 서라운드 사운드, 완벽한 connectivity는 모바일 오피스와 홈시네마를 동시에 구현합니다. 하이브리드 전동 powertrain은 확장 주행거리와 고급스러운 주행 질감을 제공하며 태양광과 회생제동 시스템으로 에너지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종합 인상. 기아 럭셔리 모터홈 이천이십육은 단순한 모터홈이 아닙니다. 이는 바퀴 달린 궁전입니다. 기능성과 효율성을 넘어 여행 중에도 럭셔리 라이프를 그대로 이어가고 싶은 고객들을 위한 궁극의 선택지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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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비교. 일. 외관 디자인. 현대, 스포티하고 미래적. 기아, 우아하고 고급스러움. 체크 표시 승자, 기아. 이. 거실 공간. 현대, 미니멀, 효율적. 기아, 호화롭고 안락함. 체크 표시 승자, 기아. 삼. 주방. 현대, 기능 중심. 기아, 디자인과 럭셔리 중심. 체크 표시 승자, 기아. 사. 침실. 현대, 소박하지만 편한. 기아, 킹 사이즈 호텔 스위트급. 체크 표시 승자, 기아. 오. 욕실. 현대, 실용적, 친환경. 기아, 스파급 럭셔리. 체크 표시 승자, 기아. 육. 기술. 현대, 스마트 제어, 에이아이 내비게이션. 기아, 개인 맞춤형 에이아이, 최고급 엔터테인먼트. 체크 표시 승자, 기아. 칠. 성능 ampersand 지속가능성. 현대, 하이브리드, 친환경 중심. 기아, 하이브리드, 확장 주행, 고급 성능. 체크 표시 무승부, 하지만 기아가 한 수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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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론 궁극의 럭셔리는 기아. 정리하자면 현대 모터홈 이천이십육은 미래적인 디자인과 친환경 효율성을 강조한 훌륭한 모델입니다. 하지만 럭셔리함과 고급스러운 라이프 스타일을 기준으로 본다면 기아 럭셔리 모터홈 이천이십육이 단연 압도적입니다. 욕실은 스파, 침실은 호텔 스위트, 주방은 고급 아파트 주방, 거실은 프리미엄 라운지와 같습니다. 기술 또한 사용자의 삶에 맞춰 완벽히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결국 여행을 단순한 이동이 아닌 호화로운 생활의 연장선으로 만들고 싶다면 선택지는 분명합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럭셔리 모터홈이야말로 최고의 럭셔리 모터홈입니다.